자리에 앉아 이야기를 듣는 교황 율리오 이 세. 교황을 설득하는 남자의 이름은 브라만테예요. 그리고 그들 사이에서 뚱한 표정을 짓고 있는 미켈란젤로가 보입니다. 스스로를 화가가 아닌 조각가로 정의했던 미켈란젤로, 교황은 이러한 그에게 자기의 묘를 조각하라고 명령합니다. 무덤 스케치를 보면 미켈란젤로는 무덤에 사십 개 넘는 조각을 넣으려고 했는데요. 무덤에 쓸 대리석을 고르는 데만 육 개월을 쓴 미켈란젤로, 이런 그에게 교황은 갑자기 작업 중단을 요구합니다. 교황은 자기의 묘 대신에 베드로 성당을 다시 짓기로 했거든요. 그리고 이 재건축 총괄로 브라만테를 임명합니다. 브라만테는 지금 교황에게 베드로 성당 도면을 설명하고 있는 중이에요. 자신의 능력을 뽐낼 기회를 잃은 미켈란젤로가 할 수 있는 건 속으로 화를 삭히면서도 뚱한 표정을 짓는 게 다였어요. 그런데 이들 곁 가장 오른쪽에 있는 인물이 평생 미켈란젤로를 분노하게 합니다. 그게 라파엘로예요. 라파엘로가 율리오 이 세 집무실에 그린 그림이 바티칸 박물관에 있는 아테네 학당이에요. 여러분, 성베드로 성당 앞에서 매일 정해진 시각에 스위스 근위병의 교대식이 열리는 거 아세요? 근데 왜 스위스 용병이 바티칸에 있을까요? 역사적으로 스위스 용병은 다른 국가 용병들에 비해 용맹하고 충성스럽기로 유명했대요. 이 소문을 듣고 교황 율리오 이 세가 바티칸을 지키기 위해 스위스 용병들을 고용한 거예요. 그런데 이들이 오늘날까지도 바티칸을 지키는 이유는 신성로마 제국의 황제 카를 오 세 덕분이라고 볼 수 있어요. 사실 유럽의 십육 세기는 이 남자 그리고 그에 저항하는 프랑스의 프랑수아 일 세와 교황 클레멘스 칠 세 사이에 벌어진 싸움이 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근데 많은 역사학자들은 이 시기에 벌어진 신성로마 제국과 프랑스 사이의 싸움이 교황 클레멘스 칠 세가 두 나라를 이간질해서 벌어진 것이라고 해요. 반복되는 이간질로 화가 난 카를 오 세는 천오백이십칠 년 로마를 침략하는데 흔히 로마 약탈이라 불러요. 카를 오 세의 거센 공격을 받은 로마 사람들은 여기가 지옥보다 더 최악일 거야 라고 말했대요. 이때 끝까지 교황청을 지킨 게 스위스 용병들이에요. 이들 덕분에 클레멘스 칠 세는 카를 오 세의 공격에서 벗어나 성천사의 성에 몸을 숨길 수 있었다고 해요. 당시에 희생당한 근위병들이 백 명이 넘는데 이들을 기리기 위해 교황청은 오늘날까지도 스위스 용병들을 고용하고 있다고 해요. 피렌체 베키오궁 앞에는 몸 좋고 잘생긴 두 남자가 있는데요. 왼쪽에 있는 남자가 미켈란젤로가 만든 다비드예요. 이 조각상을 주문한 건 메디치 가문과 프랑스를 피렌체에서 내쫓은 피렌체 시민들이에요. 천사백오십사 년 프랑스 샤를 팔 세는 피렌체를 점령하려 하는데 당시 메디치 가문의 수장 피에로 데 메디치가 제대로 싸워보지도 않고 프랑스에게 피렌체를 넘겨요. 피에로의 무능과 메디치 가문의 독재에 분노한 피렌체 시민들은 봉기를 일으켜 메디치 가문을 피렌체에서 내쫓아요. 피렌체 사람들은 자신들의 승리를 골리앗을 이긴 다윗의 승리라고 여기며 이 조각상을 미켈란젤로에게 주문했다고 해요. 그럼 이제 오른쪽에 있는 헤라클레스를 만나볼까요?
자신이 어렵게 얻은 황소떼를 훔치려던 카쿠스의 머리를 진 헤라클레스의 단호함이 잘 느껴지죠. 헤라클레스의 몽둥이를 보고 절망에 빠진 카쿠스의 얼굴 좀 보세요. 사실 이 동상을 주문한 건 천오백십이 년에 피렌체로 돌아온 메디치 가문이에요. 메디치 가문은 이 조각상을 통해 헤라클레스의 권위에 도전한 카쿠스처럼 메디치 가문에 도전하는 이들은 처단당할 것이라는 메시지를 피렌체 사회에 전하려 한 거예요. 실제로 피렌체로 돌아온 메디치 가문은 반대 세력을 숙청하는 데 많은 노력을 들였다고 해요. 피렌체 여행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 중 하나가 이 베키오 다리인데요. 이 다리에는 우리가 알 법한 브랜드들의 제품들과 다양한 비싼 귀금속들을 판매하는 곳이 많아요. 하지만 천오백육십 년 초만 하더라도 이 다리에는 냄새나는 정육점들밖에 없었대요. 천오백삼십칠 년부터 메디치 가문의 수장이었던 코시모 일 세, 그는 권력을 얻으려고 당시 신성로마 제국 황제의 누이인 요아나 공주와 아들 프란체스코를 정략 결혼시켜요. 코시모 일 세는 며느리에게 잘 보이려고 피렌체 중앙에 있는 베키오 궁을 아들과 며느리의 거처로 넘겨줍니다. 코시모 일 세와 아내는 강 건너편의 피티 궁전을 새로운 거처로 삼죠. 베키오 궁에서 행정 업무를 보고 강 건너편 피티 궁전으로 안전하게 이동하려고 베키오 궁, 우피치 미술관, 그리고 피티 궁전을 잇는 회랑을 만들어요. 그게 바로 요 베키오 다리 윗부분이에요. 근데 이 회랑을 지날 때마다 베키오 다리에 있는 정육점에서 올라오는 냄새가 싫었던 코시모 일 세, 결국 다리에 있는 정육점들을 내쫓고요. 그 자리를 당시 피렌체의 보석상들을 위한 가게들로 만들어준 게 오늘날까지 이어져 오는 거라네요. 급하게 이탈리아 로마 여행 선물 사야 한다면 테르미니역 지하상가에 있는 코나드마트에 가세요. 이탈리아 마트 쇼핑 추천템 세 가지. 페를레 디 솔레 포지타노 레몬 사탕. 로마 근교 여행지로 유명한 포지타노에서 천연 레몬으로 만드는 사탕이래요. 입덧을 가라앉힐 만큼 상큼한 맛을 자랑해요. 로버츠 로즈워터 토너. 산타마리아 노벨라 장미수의 가성비 제품으로 유명한 토너인데요. 냉장 보관하면서 열이 오른 피부에 발라주면 상쾌합니다. 포켓커피. 달콤한 초콜릿을 깨물면 속에 있던 에스프레소가 흘러나와요. 진하고 쌉싸름 맛이 좋은 간식이라 커피 좋아하는 친구들 선물로 제격이에요.